아, 이게 얼마나 힘드냐면요. 도망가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심지어는 촬영하다가 <laughs> 도망친 사람도 있죠.
아.
가지신 분들은 절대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연예인 썰 하나 풀겠습니다. <laughs> 우리 이걸로 약간 좀 날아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자꾸 얘기하면서 들긴 해요. 조연출 혹은 PD 생활을 하면서 가장 좀 크게 했던 실수 같은 게 있어요?
실수요? 저는 딱히 사고를 치지 않았는데.
<laughs> 아, 진짜요? 어, 스무스하게 지나간다.
있나요?
저는 있죠.
뭐요?
<laughs> 저는 촬영본 한번 날려 먹었잖아요.
아! <laughs> 이거 되게 웃깁니다. 한번 말해보시죠.
저희가 진짜 촬영을 다 하고 나서 심지어 또 추차를 갔던 거거든요. 추가 촬영을.
음.
추가 촬영을 갔다 와서 막 이렇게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는데 그때 제가 조연출인 당시였어요. 그래서 이제 백업을 다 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저도 다 바로 편집에 들어가야 되니까 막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 그 추가 촬영본 편집을 하려고 옮겨보니까 캠 일이랑 캠 이가 똑같은 촬영본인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이거 조졌다. 나 인생 망했다 진짜 어떡하지? 근데 이제 보통 바로 지우진 않으니까 촬영본을 아 그래도 남아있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제가 그 촬영 때 들고 갔던 메모리 카드를 다시 가져와가지고 꽂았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촬영본이. 그때 분명히 그 메모리 카드가 맞는데
그때 이미 다른 데에서 그 카메라를 쓰고 있었어.
어
야, 이거 백업한 거지? 포맷해. 그래서 포맷을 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이제 살려야 됐던 촬영본이었던 거죠.
하필이면 그게 또 메인 캠이 일이고 서브 캠이 이인데 이 서브 캠을 두 개를 <laughs> 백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메인 캠을 버리고 제가 찍은 메인 캠만 남겨놓고 이제 편집을 한 거죠. 근데 나, 다행히 서브 캠으로도 편집이 돼서 또 다른 추찰은 없었는데 진짜 그때 너무 식겁했어요. 백업을 못하는 순간 조연출은 필요가 없어요, 사실. <laughs>
맞아요. 그날 하루의 노력들을 다 싹 다 날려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쵸. 그러면 그 PD 생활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적 없어요?
힘들었던 점. 근데 저는 약간 좀 또라이 독종 같은 게 저는 일이 많은 게 너무 행복해서 일이 없으면 오히려 사람이 좀 나태해지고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사람들이 다 신기하다고 해요.
일중독, 일변태.
네, 일 중독. 근데 너무 힘들었던 건 아닌데 되게 의외로 아, 나 힘든가? 라고 느낀 순간은 있었어.
이게요?
그러니까 편집 기간 동안 보통 거의 밤을 샌다기보다는 항상 쪽잠을 자거든요. 그러니까 두세 시간 쪽잠?
그죠.
그러고 그 상태로 한 삼 일에서 오 일간을 버티는 거예요. 그때도 새벽 네 시쯤에 퇴근을 해서 집에 도착하니까 다섯 시였어요. 비밀번호를 딱 쳤는데 비밀번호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그 치고 들어가던 비밀번호인데 밤을 너무 새서 그런 건지 정말 머리가 새하얘지면서 아예 그 비밀번호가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와, 집 현관 비밀번호요?
네, 집 현관 비밀 이미 다섯 번을 눌렀는데 다섯 번이 다 아니어서.
맨날 들어가는?
이건 진짜 심각하다. 이건 치매, 치매. 치매 초기 증상.
그러니까 난 진짜 치매인 줄 알았어. 그래서 밖에 나가서 생각을 했죠. 우리 집 비밀번호는 대체 뭘까? <laughs> 다시 생각을 해서 아, 이거구나 하고 들어가서 딱 쳤는데 또 아닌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와, 이거 진짜 큰일 나겠다 해서 그때 당시엔 남자친구가 있어가지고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저기 미안한데 <laughs> 우리 집 비밀번호 뭐야?
음.
해서 들어갔던 경험이 있어요.
지금은 그럼 남자친구가 없으신가요?
네, 연락 주세요.
<laughs> 약간, 어,
힘든 거 없었었나요?
저는 원래도 진짜 눈물이 많은데 <laughs> 전 회사 다니면서 진짜 많이 울었어요. 그 드라마에서나 보는 <laughs> 그 옥상 올라가서 울기 있잖아요. 혼자 올라와가지고 <laughs> 그냥 약간 편집을 이렇게 혼자 하고 있으면은 원래라면은 대부분 이렇게 밤새는 피디님들이 좀 많아요.
어떡해.
근데 그날따라 이제 혼자 그냥 밤새가지고 혼자 이렇게 앉아있는데 너무 그냥 서러운 거야. 왜 나만 이렇게 개고생하고 있어야 되나. 모두가 다 자는 이 시간에 왜 나만 일을 해야 되나. 이런 서름이 밀려오면서 눈물이 진짜 펑펑 나더라고요. 근데 또 회사 건물 옥상은 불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항상 올라갈 때마다 이제 후레쉬를 켜고 길을 찾아가면서 혼자 가가지고 울고 그랬었죠.
아, 이게 얼마나 힘드냐면요. 이렇게 일을 하다가 도망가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진짜 너무 많지? <laughs> 진짜.
이제 그 회사에 이분을 통해서 <laughs> 들어오신 분이 있었는데 저의 두 번째 후배였어요.
아,
정말 열심히 열심히 같이 새벽까지 남아가지고 많이 도와주고 알려주고 그랬거든요. 근데 갑자기 다음날에 잠수를 타고 모든 핸드폰 연락을, 아니, 연락이 두절, 아니, 그러니까 핸드폰을 꺼놓은 것도 아니야. 그냥 다른 사람들을 싹 다 차단을 했어요.
회사 사람들은 싹 다 차단.
네.
그냥 말도 없이.
네.
다 일이 한참 남았는데.
이제 잠수 탔으니까 어떡해. 이분이 대신 촬영 나가고. <laughs> 심지어 그날이 촬영하러 가야 됐던 날이었어.
그 회차가 굉장히 바쁜 시기였는데 그것도 심지어 제 소개로 들어왔잖아요. 이거 혹시나 보고 계신다면 진짜 저한테 연락 한번 주세요. 이건 진짜 아니잖아요.
맞아. 진짜 너무 예의가 없어.
네, 진짜.
싹수가 너란 거지, 진짜.
진짜 아니 뭐 내 나보 나랑 동갑이거나 후배여도 솔직히 좀 어이가 없었을 것 같은데 나보다 나이도 많으신 분이 나, 내 소개로 들어왔는데 그렇게 어이없게 나간다? 아니 솔직히 저희 일이 진짜 힘든 거 이해해요. 왜냐면 저도 한번 도망갈 뻔 했거든요. 뭐 다른 회사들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회사가 유독 좀 도망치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막 진짜 하루 나오고 그냥 바로 못하겠다고 가는 사람들도 있고 일주일 일해보고 그냥 힘들다 막 이러고 그냥 그만둔 사람들도 있고 심지어는 촬영하다가 <laughs> 도망친 사람도 있죠.
아, 양심 찔리는 분들 많을 거예요.
진짜. 혹시나 이거 보게 된다면 아주 양심이 찔리시겠어요?
아니, 모두가 힘들어서 그만두는 거는 당연히 이해를 해요. 그치만 그렇게 남에게 피해를 주면서까지 그렇게 도망가고 잠수 타고 그랬어야 할 이유가 있을까?
당연하죠. 맞아.
직장인데.
음, 특히나 방송 일은 우리가 한 명 한 명 책임져야 될 회차가 있고 그게 진짜 큰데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신 분들은 절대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맞아요. 나는 밤샐 각오가 되어 있고 <laughs> 어떤 힘든 일도 마다하지 않을 것이며 <laughs> 그런 각오가 되어 있는 분들이 들어와야 그나마 이제 좀 재밌다, 버틸만 하다.
맞아. 그러면 이 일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 게 있나요?
이미 다 했습니다. 정말 책임감이 중요하고, 아, 근데 기본적으로 영상을 좋아하고 즐겨하는 사람이 하면은 더 맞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맞아요, 맞아. 그 진짜 상상 이상으로 밤을 새요. 그냥 계속 쳇바퀴 돌듯이 내 생명을 깎아서 하는 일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생명을 깎아서 한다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또 재밌고 보람이 있으니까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진짜 나- 이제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옛날에는 약간 PD 하면 우와 멋있다 약간 이랬는데,
어. 방송 피디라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요즘은 하하하.
음.
<laughs> 그래서 난 요즘 계속 방송 프로그램들을 보면서 생각을 하는 게 있는데, 그 조금 퀄리티가 많이 낮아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맞아. 예전에는 뭔가 진짜 이를 갈고 만들었다는 느낌이면 요새는 그냥 찍어내는 느낌?
맞아요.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안 배웠던 사람들이 막 들어오다 보니까 뭔가 체계가 없어.
음,
구성이 없어.
맞아요.
프로그램에.
너무 흔들리는 컷들이나 아니면은 컷이 튀는데 그냥 쓰는 거나, 음, 그런,
요새는 그런 게 진짜 많아요. 근데 그- 이거는 우리가 너무 갇혀있는 걸 수도 있어. 약간 우물안 개구리 느낌.
아니야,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아, 그래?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하는, 하, 해야 되는 게 있지 않나요?
근데 왜 점점 쭈글쭈글해지시죠? 우리 이걸로 약간 좀 날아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자꾸 얘기하면서 들긴 해요. PD 하면서 연예인들 많이 보세요? 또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그거잖아요. 연예인 소식을 많이 듣는지.
딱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연예인을 보고 싶으면 예능 피디를 하세요. <laughs> 아, 연예인 보셨나요?
네. 저는 연예인 좀 본 편이죠. 그래도 여기보다는.
음, 저는 두 분을 봤고 몇 분을 보셨죠?
음. PD 하면서 본 사람은, 그러니까 제가 따라다녀서 본 게 아니고 한 일곱 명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저는 그냥 연예인을 많이 봐요. 문세윤님을 따라다니면 다른 연예인들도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아, 맞아요. 저도 이 선배님 따라 <laughs> 문세윤님을 보러 갔었는데 그 문세윤님과 가까이 지내는 그 개그맨 동료들을 많이 보게 됐습니다.
그쵸? <laughs> 좀 제삼자로서 볼 때는 방송이 너무 즐거워 보이잖아요. 사실 노는 것 같고 우리는 막 촬영도 나가고 막 연예인도 많이 보고 되게 즐거울 것 같잖아요. 근데 하나도 즐겁진 않거든요. 아, 그러니까 일이 재미있긴 한데 막 그렇게 상상하는 그런 재밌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기대하고 오시면은 좀 실망할 수도 있다.
음,
근데 정말 내가 영상을 좋아하고 뭐 연예인을 좋아해도 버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연예인을 잘 보니까.
좋아하면 못 버틸 것 같아.
아, 그래?
왜냐면 그 듣는 소문이 진짜
아, 맞아. 근데 좀 많긴 하지.
어마어마하고 실제로 이제 제 학과가 이렇다 보니까 예능 뭐 작가든 피디든 하는 친구들이 이제 이렇게 썰들을 말을 해주거든요.
응.
<laughs> 하하하하.
근데 <laughs> 방송썰 풀어야 사실 조회수가 진짜 잘 나올 텐데 연예인 썰 하나 풀겠습니다.
아, 맞아. 이거
풀까?
뭐 보통 우리 방송업자들은 연예인들을 선배님이라고 부른단 말이죠. 근데 막내 피디나 막내 작가 이런 분들이 나이 많은 연예인을 만나면은 보통 나이 차이가 한 스무 살부터 한 서른 살.
요새 방송 출연자분들 나이대가 좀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보통 사십, 오십 대란 말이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아빠뻘.
그래서 기본 진짜 기본적으로 아빠뻘 차이 나시는 분들인데 이제 선배님이라고 불렀다가 혼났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와, 진짜 이거는
어떻게 부르라고 했냐? 오빠라고 부르라고 했습니다.
최악이야. 근데 이런 게 진짜 많아요. 사실 이거는 정말 정말 귀여운, <laughs> 귀여운 썰 중에 하나고
맞아, 맞아. 너무 심해. 근데 솔직히 방송 쪽은 그 연예계도 동물의 왕국이지만 <laughs> 방송 그 만드는 분들도 동물의 왕국이다.
진짜 이거는 연예인도 제작진도 다 동물의 왕국이다 라는 걸 알아두시면.
어쩔 수 없어. 맨날 붙어 있잖아.
근데 저희는 아닙니다. 깨끗해요.
<laughs>